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정말 보고 싶은 사람, 만나고 싶은 사람만 만나고 살면 정말 행복합니다. 하루 종일 살아도 피곤하지 않아요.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 보고 싶은 사람을 맨날 같이 보고 만나고 산다면 하나도 피곤하지 않지. 인생이 왜 피곤하냐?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세상에 나가서 사람들을 만난다고. 근데 그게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이 아니에요. 일 때문에 만나는 사람들, 공무원들도 계시고 또 우리가 잘 아는 은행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슨 뭐 매장마다 사람을 만나는 사람이 계시죠. 그분들이, 그분들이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나는 게 아니에요. 보고 싶은 사람을 보는 게 아니에요. 일 때문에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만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이 아니고 보고 싶은 사람이 아닌데 또 그 만나는 사람들이 매너라도 좋으냐? 그 이상한 사람 많아요. 근데 만나는 거야. 만나야 돼. 그러니까 하루 살고 집에 돌아오면 행복해요? 피곤해요? 피곤하지. 그러니까 세상이 피곤한 거야. 만나고 싶은 사람, 보고 싶은 사람, 만나고 보고 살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다. 근데 그게 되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누구를 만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성경이요, 이게 거대한 만남의 이야기를 적어놓은 책이 성경이에요. 우리가 이 성경을 우리가 이제 읽잖아요. 성경을 읽으면 내가, 성경을 읽는 내가 성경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렇죠? 또 성경은 성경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서로를 만나고 있어요. 근데 이것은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만 기록한 것이 성경이 아니고, 성경은 성경을 읽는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이야기고, 성경에 등장한 인물들이 누구를 만난 이야기다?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누구를 먼저 만나야 합니까? 하나님을 먼저 만나야 되는 거예요. 누구를 만나고 싶어 합니까? 누구를 만나야 합니까? 하나님을 먼저 만나야 한다는 거죠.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납시다. 물론 살면서 보고 싶은 사람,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이 제일 만나고 싶은 사람은 아르헨티나 세계적인 축구 선수인 리오넬 메시입니다. 이 선수 누구나 만나고 싶어 하죠. 만나서 사진 찍고 싶어 하지요. 그런데 만날 수 있어요? 사진 찍고 싶은데 사진 찍을 수 있어요? 여러분 연락해봐. 연락, 연락은 할 수 있을 거야. 연락해봐.
좀 나 좀 만나주시겠습니까? 사진 좀 찍어주실래요? 연락이 안 올 거야. 그런데 이렇게 전 세계 사람이 만나고 싶어하는 이 메시라고 하는 선수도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대요. 아, 그러면 아니 그 정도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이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얼마든지 가서 만나면 될 거 아니야. 근데 아직도 못 만났던 모양이에요. 공개적으로 얘기했어요, 이 선수가. 내가 정말 평생에 한번 만나서 사진 찍고 싶은 사람이 있다. 근데 아직 못 만났다. 그게 화제가 됐지요. 그게 뉴스에 올라왔어요. 누구냐? 이 메시가 만나고 싶은 사람, 함께 사진 찍고 싶은 사람은 농구 황제로 불렸던 마이클 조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아직 못 만났대. 근데 꼭 만나서 사진을 찍고 싶대. 아마 언젠가는 만나겠죠. 두 사람이 사진 찍으면 또 이제 뉴스에 올라올 거예요. 그런데 내가 아무리 만나고 싶고 보고 싶은 사람을 만나고 본다 할지라도 그게 영원할 수 없다는 거예요. 만나고 헤어져야 된다는 거지. 연예인들 막 좋아해서 뭐 공연도 가고 뭐 쫓아다닙니다. 보기도 합니다. 사진도 찍습니다. 근데 그게 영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늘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만 소원한다면 얼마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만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만나기를 원치 않아요. 왜 원치 않는지 아십니까? 왜 그런 것 같아요? 자기 죄가 드러날까 봐 싫은 거야, 여러분. 하나님 만나면 자기 죄가 다 드러날까 봐. 또 하나님을 만나면 불편해. 왜 불편하냐? 하고 싶은 것을 못하고 살까 봐. 술도 먹고 담배도 피고 중간중간 바람도 피고 하고 싶은 거 많은데 사, 세상 사람이 그걸 알아요. 하나님을 만나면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아. 그러니까 그게 불편한 거야. 죄가 드러난 것도 불편하고 하나님을 만나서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못하는 것이 불편하기 때문에 싫은 거고. 그러니까 세상 사람은 하나님, 하나님을 만나고 싶지 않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하나님을 늘 만날 수 있고 만나야 하고, 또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 너무 멀리 계신 거 아닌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 계세요.
하나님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고. 멀리 계시면 이게 노구시야, 여러분. 그 전에 군대는 삼 년 삼십육 개월이었어요. 입대를 하면 꼬박 삼십육, 아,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그랬어요. 그런데 한 남자가 군대를 갔는데 사랑하는 여인에게 매일같이 편지를 보냅니다. 군대 가서 편지 보내기가 쉽지 않아요. 매일같이 편지를 보내요. 여인은 매일같이 사랑하는 남자로부터 오는 편지를 삼 년간 받습니다. 삼 년 군복무가 마치고 그리고 제대를 했는데, 그리고 나서 그 여인이 결혼하죠. 결혼식장에 신랑 입장하는데 삼 년 만에 군에서 제대한 남자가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삼 년 동안 그 편지를 배달했던 배, 우체부가 들어왔다는 얘기야, 여러분. 멀리 있는 거는 그건 누구시야. 가까이 있어야 돼. 그런데 세상 사람은요, 내가 잘 나가면 막 와요. 유명해지면 와요. 유명 연예인들 주변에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데 인기가 떨어지고 그리고 그 사람이 별별 일이 없으면 안 찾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형편이 어렵고 혼자 있게 되고 심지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야 되죠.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이 무엇이냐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그 백성들 앞에서 너희들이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때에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록해 놓은 말씀이 신명기서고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그런데 모세가 가장 중요하게 이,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너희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늘 먹을 것을 찾고 마실 것을 찾고 입을 것을 찾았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오직 하나님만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라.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 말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야훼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교회에서 누구 만나야 되지요? 교회에서 누구 만나야 되지요?
여러분, 교회에서 하나님 만나야 돼요. 여러분 지금 누구 만나러 온 거예요? 하나님 만나러 왔어요. 교회 와서 하나님 만나야 돼요. 그런데 교회 와서도 하나님을 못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사람 만나고 가요. 사람 만나는 사람은 말이 세상 말이야. 교회를 왔는데 하나님 만나서 은혜로운 말을 안 해. 세상 얘기해. 여러분, 제가 보면 알지. 말하는 거 보면 알지. 들어보면 알지. 아, 교회 왔는데 세상 얘기를 하고 앉았어 지금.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하나님 못 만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만나기를 애써야 된다고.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고. 여러분이 교회 와서 목사님 넥타이를 먼저 만나면 안 돼. 알아요? 누구 만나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요. 하나님을. 한국 교회가 제일 시급하게 고쳐야 될 게 뭐냐면 교회 나오는 성도들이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사람 만나고 가요. 그러니까 말이 많은 거예요. 누구 만나야 돼요? 하나님 만나야 돼요. 하나님 만나고 계십니까? 하나님 만나기를 소원하고 계십니까? 그 하나님을 만날 때 다른 누구를 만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먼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두 번째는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거죠. 따라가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납시다. 저는 서대문에 있는 충정로에 있는 인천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근데 그때만 해도 단체 관람이라는 거를 했어요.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는데요. 그 단체 관람 이름 뭐냐면 볼만한 영화를 단체로, 그때 우리 교복 입고 다녔고 머리 깎고 다녔는데 버스도 안 태우죠. 걸어가래. 그러면 하, 서, 지금 기억에도 이제 그 대한극장에 가서 그 배너를 단체 관람한 기억이 나요. 그 서대문에서 충무로까지 걸어갔다니까. 지금 대한극장 없어진다 그러는데, 근데 한날은 또 단체 관람을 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끼리 아 무슨 영화를 보러 간대, 이번엔 또 무슨 영화야 그러는데 영화 아니야 그러는 거야. 영화가 아니야? 뭔데? 연극이야? 연극도 아니야. 아니 영화도 아니고 연극도 아닌데 뭘 보러 가는 거야? 뮤지컬이야? 이러는 거예요. 뮤지컬? 듣기도 처음 듣네, 뮤지컬이라고. 천구백팔십 년인가 그때 내 세계 처음 본 뮤지컬이 그 단체 관람했던 뮤지컬이에요. 제목이 뭔데? 그랬더니 아주 제목도 그 당시에는 희한했다. 제목이 뭔지 알아요? Jesus Christ Superstar라는 거야.
내가 Jesus Christ까지는 알았어. 근데 Jesus Christ Superstar, 아니 슈퍼스타는 또 누구야? 예수님이 슈퍼스타라는 거야. 근데 그, 그 당시에 그 팔십 년에 Jesus Christ Superstar라고 하니까 이게 make sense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머리 이게, 이게, 이게 뭐지? 사실 이 뮤지컬, 지금도 공연되고 있는 뮤지컬이죠. Jesus Christ Superstar는 미국에서 초연했을 때 굉장히 논쟁적인 작품이었습니다. 대사가 굉장히 liberal했고, 그리고 대부분 가룟 유다가 이 주인공처럼 그렇게 했던 그런 뮤지컬이에요. 그런데 이게 한국에 넘어오니까 완전히 예수님의 생애를, 예수님의 그 죽으심의 그 모습들을 정말 공연을 하는데, 그 당시 최고 가는 믿음이 좋은 연예인들이 다 나왔어요. 이정용 씨라고 그때 너라고, 너라고 하는 노래를 불러서 진짜 탑 가수가 예수의 역할로 나오는 거예요. 이분은 지금 목사님이 되셨죠. 마리아 역에는 지금도 믿음이 좋고 노래를 잘하시는 윤복희 지금 권사님이시죠. 그분이 마리아 역을 했고, 그리고 빌라도 역에는 그 당시 연극계 최고 가는 추송홍 씨가 맡았고, 헤롯 역에는 당대 최고의 엠씨였던 곽규석 씨가 헤롯 역을 맡아서 공연을 하는데, 우리들이 처음에 가서 볼 때, 뭐야 이거 또 뭘 보라는 거야. 그리고 관심도 없었어요. 예수 믿지 않는 아이들이 대다수였고. 그런데 공연을 보면서 와, 얼마나 감동적이고 얼마나 연기들을 잘하는지, 처음에는 아무 관심이 없었던 고등학생들이 공연이 끝나자마자 다 일어나서, 그 유관순 기념관이었어. 지금 내가 기억해보니까 다 일어나서 박수를 치기 시작하는 거야. 그렇게 수준 높은 애들이 아니야. 근데 그 공연 자체가 워낙 진짜 너무 연기를 잘하고 감동적이니까 다 일어나서 박수를, 커튼콜하고 막 이 그 배우들 나와서 막 하는데 언제 또 그냥 장비를 갖고 왔는지 장비를 집어던지면서 박수를 치고. 그 당시 Jesus Christ Superstar는요, 전도 뮤지컬이었습니다. 이 뮤지컬을 보고 예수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누구를 만나야 돼요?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그런데 세계적으로 보면 하나님은 인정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또 인정을 안 해요. 유대인들, 이슬람 사람들, 구원자로 예수님을 인정을 안 하잖아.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 아주 그냥 난리가 나고. 그런데 그 미국의 래리 킹이라고 하는, 지금 세상을 떠났습니다만 유대인이에요, 유대인. 이 사람이 전 세계의 유명한 사람을 다 인터뷰했던 사람이 자기 쇼에 불러내가지고 뭐 수상 대통령 할 것 없이 종교적인 뭐 그냥 최고가는 지도자까지도. 근데 이분이 그렇게 수만 명을 인터뷰를 했는데 공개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아직도 내가 인터뷰하고 싶은데 인터뷰 못한 사람, 인터뷰 못한 분이 있다. 근데 그분을 꼭 하고 싶다. 그 기자들이 물었어. 누구를 인터뷰하고 싶습니까? 아니, 당신 정도 위치면은 언제든지 인터뷰 요청하면 올 텐데 누군데 아직까지 인터뷰를 못했습니까? 아마 내가 죽을 때까지 인터뷰 못할 것 같아. 누굽니까? 하나님이라는 거야, 하나님. 하나님을 인터뷰하고 싶대. 그러니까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아니, 하나님을 인터뷰해서 뭘 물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하나님을 모셔놓고 자식은 있습니까? 물어보고 싶다는 거야. 사랑, 세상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 이거는 유대인들은 이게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인 거예요. 진짜 하나님 아들이 예수님입니까? 자식이 있습니까? 예수 맞습니까? 그거를 물어보고 싶었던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직도 예수님을 만날 수 없죠. 그러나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면 예수님을 만난 수없이 많은 사람들, 예수님을 만나고 질병을 치유받고 문제를 해결받고 구원을 얻고, 그와 같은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고 있고, 지금도 복음이 증거되고 있고, 지금도 예수님을 믿고 기도하면 문제가 떠나가고 가난이 떠나가고 질병이 떠나가고 저주가 떠나가고 그와 같은 역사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를 만나야 돼요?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믿지 않는 사람은 동쪽으로 가면 귀인을 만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동쪽에 가면 귀인을 만나는 게 아니라 귀신 만납니다. 여러분, 누구를 만나야 돼요? 예수님 만나야 돼요. 예수님 만나야 돼요. 예수님도 멀리 계시잖아. 그 예수님이 우리 삶에 오셔서 노크하신다고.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함께 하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설교 준비하는데 영상 하나 제가 봤더니 내가 굉장히 은혜를 받았어요. 미국 분이신 것 같아요. 팔십팔 세 되신 분이야. 할머니지. 머리는 하얗고 집인 것 같아요. 집 창문 앞에 앉아 계신데 누군가 자꾸만 물어봐. 이분이 이제 어머니가 자꾸만 기억을 잃어가는 거야. 치매 뭐, 뭐 그런 증상이겠지. 그러니까 이제 엄마 기억을 되살리려고 물어봐. 엄마 뭐 먹었어? 답변을 유도하는 거지. 물어봐요. 엄마 오늘 뭐 먹었어? 좀 전에 먹은 걸 물어보는 거야. 몰라.
집 주소가 어떻게 돼요? 주소? 그것도 몰라. 아무이라고 알아요? 딸 이름이겠지. 음, 몰라. 아들 이름 돼요. 폴. 폴은 알아? 엄마? 폴도 몰라. 다 몰라. 근데 딸이 물어보더라고. 예수님은 누구야? 근데 뭐라고 답변하는지 알아요? 함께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can you tell me what your address is?
What my address is?
Mm-hmm.
Mm, I don't know.
Okay. Who is Linda? Do you know Linda?
Mm, mm.
Paul.
Paul?
Paul.
Paul, I don't know Paul either.
All right. Who is Jesus?
Well, Jesus is the one that saved me and lives in my heart and will take me home.
Quite amazing.
Yeah, I love him.
예수님 사랑한대. 여러분, 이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어야지. 다른 거를 다 잊어버려도, 기억이 나지 않아도 누구는 기억해야 돼? 예수님은 기억해야지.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은 기억도 안 하고 다른 것만 기억해. 그러니까 힘든 거야. 누구를 만나야 돼요? 예수를 만나야지. 마지막 세 번째는요, 성령님을 만나야 됩니다. 함께 따라해서 성령님을 만나야 합니다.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도행전을 보세요. 초대교회 베드로를 중심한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이 누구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살았습니까? 누구의 인도하심을 받고 복음을 전했습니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다 복음을 전하고 말하고 행동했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것 때문에 베드로와 요한이, 사도들이 옥에 갇히고 채찍질을 당하고 핍박을 당해도 자기 뜻대로 살아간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고, 성령이 행하시는 대로 그 뒤를 따라가고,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님을 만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말을 안 듣습니다. 왜 안 듣느냐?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말을 안 들어요. 학생들이 선생님 말도 안 듣고 부모님 말씀도 안 듣죠. 집에서는 남편이 부인 말 안 듣고 부인이 남편 말 안 듣습니다.
국민은요, 정부 말 안 믿습니다. 안 들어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똑같아요, 지금. 그리고 다 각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자기가 하, 하고 싶은 대로 행동을 해. 아, 그러면 행복해야 될 거 아니냐고. 그렇잖아요. 그러고 살잖아. 근데 행복하다는 사람은 없어 또. 난 무슨, 나 알다가도 모르겠어 도대체. 옆에 사람한테 물어봐. 도대체 이유가 뭡니까? 라고. 도대체 이유가 뭐예요? 왜 그러냐면 내 뜻대로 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지금 내 뜻대로 하고 살려니까. 그러니까 뭔가 자꾸만 제대로 되는 건 없어. 우리들의 삶은 성령님을 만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 때 모든 것이 온전하고 완벽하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함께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우리가 늘 성령님과의 인격적인 교제, 지난 구월 십사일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주영기 목사님 천국 가신 삼 년째를 맞아서 함께 모여서 우리 예배를 드렸죠. 이 예배를 이영호 목사님 말씀 전하시고 난 후에 이제 가족 대표로 이 국민일보의 어, 회장님이 둘째 아들이죠. 어, 인사말을 하시는데 내가 다시 한번 깨달았잖아요. 그 조민재 국민일보 회장님이 나오셔서 다른 말씀 안 하시고 이 말씀 하시더라고. 아버님은 평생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자녀들은 우리가 그것을 옆에서 늘 보고 자랐습니다. 예배 오르기 전에는 반드시 Let's go, Holy Spirit 이라고 말씀하시고, 늘 우리 아버지는, 주영기 목사님은 성령님이, 성령님을 뒤따라서 생활하셨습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죠. 다시 한번 깨달았는데 그 말씀 중에 내가 정말 내가 처음 들었어요. 그 얘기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우리 아버지는 성령님께, 자식들이 그걸 봤대. 성령님께 편지 쓰는 것도 보았습니다. 아니, 우리 조영기 목사님이 편지를 쓰는데 성령님께 편지를 썼대.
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라는 노래도 있는데 우리는 사람에게 하려고 하잖아. 근데 우리 조영기 목사님 누구에게 있다? 편지도 성령님께. 우리가 누구를 본받아 누구를 뒤따라 살아가야 됩니까? 성령님을 본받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모든 것들이 형통하고 온전케 되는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좋은 가을에 사람 만나는 것도 중요하죠. 좋지요. 그런데 먼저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님을 만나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 인생의 가장 행복한 가을을 맞이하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